과제는 사 일차에 지금 하는 것 치고는 일단 길이를 요 정도로 해놓고 하면 딱 좋은데 좀 날카롭게 깊은 거 너무 길어가지고.
네.
그래도 도전했으니까 한번 뭐, 야, 너무 기세가 너무 올라가지고 말이야. 잘한다고. 한번 봅시다. 근데 솔직히 자신이 있지 않나? 시간이 좀 걸릴 뿐이지 하면서
아, 네. 자꾸 해보니까 할 수 있겠다라는 자신감이 생기기는 합니다.
지금 조금 전에 그 딱 길이가 짧은 게 요거였잖아요.
네.
길이가 짧은, 짧은 잠깐만 이거, 예.
아, 그쪽이 아닌 것 같은데.
이거 아니라고? 이거 맞는 것 같은데?
네, 그,
딱 요, 요건가?
요, 요쪽이었죠. 네.
아,
네, 맞네요.
요거. 그러니까 이게 딱 요, 요만한 길이, 길이 짧은 게 좀 요거였던데 요거, 요만큼 해놓고 나니까 좀 자신감이 생겨버린 거지.
네. 네.
자, 한번 봅시다. 어쨌든 사 일차. 이 과정을 이렇게 공개를 하면 뭐 알지도 못하는 것들이 꼭 이러쿵저러쿵 씹어야 되니까 일일이 대응하는 것도 피곤하고 지가 뭘 모르는지 모르고 어줍잖은 거 하나 안다고 막 그 아는 걸 자랑하려고 막 입 트는 것들이 싫어가지고 과정을 안 보여주는 거야. 어, 전화가 오고 난리야. 잠깐만. 자꾸 이제 중간에 찍으니까 좀 불편하지. 좀 이왕이면 좀 마무리해서 찍고 싶은데, 그지?
어, 근데,
이 영상 찍을 때 교육 내용이 오픈되면 곤란해.
<laughs> 네.
에. 야, 그건 쉽지 않은 건데 또 만들어냈어. 잉? 그런 것들은 조금.
네.
근데 어째-, 뭐 충분히,
네.
충분히 잘하고 있다. 사 일째인데 그 정도를 그렇게까지 만들어내면 지금 시간도 한 사십 분?
네.
그죠? 아까 지금 네 시 한 사십 분에서 시작한 것 같은데?
네.
사십 분도 안 걸렸다는 얘기잖아 지금. 이십, 이십, 그러니까 삼십오 분 넉넉 잡고 뭐 한 시간이라고 해도 지금 잘했다 싶을 건데 사 일차면. 오케이. 사 일차. 와, 씨. 요렇게 봐도 제대로 잡았네.
어,
근데 어쨌든 나머지는 시간 싸움이거든.
네.
초기 대응을 잘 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시간을 두고 교육 중반 이후에 해야 되는 거고.
네. 네. 아, 네.
잘했습니다. 멋지다. 진작 덴트 했었어요. 과제는 복합적인 찍힘, 그리고 좀 살짝 늘어난 덴트, 이렇게까지 붙여도, 에, 이렇게 보면 어떻게 보일라나?
자,
네.
이 정도는 이제 우습게 하겠지.
해보겠습니다.
세 시 오십구 분 네 시라고 치고 한번 봅시다.
네. 네.
예, 스타트. 내가 하나 까먹은 거, 어, 테이핑한 거 아니야.
네. 네네.
테이핑 없이 뾰족한 걸로만 해야 되는 거야.
네네. 네.
예, 오케이. 딱 소리가 늘어나는 소리가 납니다. 예. 그런데 어쨌든 그거를 잡아야 된다.
네.
네 시 이십삼 분. 자, 네 시 반, 어떤, 어떤 상태인지 한번 봅시다, 일단. 오, 이거잖아요.
네.
뭐 어쨌든 불룩한데, 예, 늘어난 철판을 이 정도 같으면, 뭐 이렇게 바짝 붙여버리면 꽤 그럴듯하게 보이잖아요.
네. 네.
예?
네.
잘했어.
약간 볼록한 게 보이네요.
그지?
네.
늘어난 철판 때문에 그래. 이거 이제 수습하거나 애초에 이렇게 안 만들면서 늘어난 철판을 수축을 시키면서 복원하는 법, 또 이 상태에서 어떻게 수습을 하는 법, 이것들은 이제 또 따로 배워야 되는 부분인데, 중요한 건 어쨌든 늘어난 철판을 여기까지 만들 수 있는 것이 또 필요하거든.
네. 네. 네.
잘했쇼. 완전 조직은 엉망진창은 아니잖아요.
네.
이게 이제 오 일차예요, 오 일차. 늘어난 거. 자, 이제부터 요거를 좀 정리하는 거는 한번, 어, 슈링크 머신을 쓸 수도 있고, 또 핫박스를 이용할 수도 있고, 뭐, 나는 애초에 이런 거는 그냥, 예, 그냥 로드로 그냥 조지는 스타일이고, 그러니까 뭐 초보자들은 이제 슈링크 머신이나 핫박스, 아니, 초보자라기보다, 예, 뭐 그렇게 이제 하는 방법도 있다.
네. 아, 네. 네.
잘 했어요. 이 정도면 뭐 됐지 뭐. 오 일차인데.
<laughs>
지금 몇 년씩 한 사람도 지금 이 정도, 아까 늘어난 거 이렇게 하는 거 못, 이 정도까지 못하는 사람들 많아?
음.
자, 또 다음으로 넘어갑시다.